안녕하세요. 이십 년 경력 한울경매 송미선 실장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경매 물건은 동해남부선 안락역 남측 인근에 소재한 강변뜨란채 이십사 평입니다. 실거주 수요가 꾸준한 중소형 평형대로서 교통, 생활 인프라, 학군 모두 우수한 입지를 갖추고 있어 일 인에서 삼 인 가구에 특히 추천드리는 아파트입니다. 경매는 단순히 싸게 사는 게 아니라 제대로 분석하고 접근하면 리스크를 줄이면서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적 투자입니다. 이런 시기일수록 경매는 내 집 마련과 자산 형성을 위한 가장 효율적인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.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오만 육천육백삼십육 부산시 동래구 안락동에 소재하고 있는 강변뜨란채 이십사 평 이 차 경매 진행 중입니다. 매각기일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일 수요일 부산지방법원 경매 십 개 최초의 감정가 삼억 구천만 원에서 일 회 유찰된 이 차 경매 최저가 이억 칠천삼백만 원 칠십 퍼센트입니다. 이십사 평형은 소형 주거 수요층에 적합한 구조로로 실거주뿐 아니라 전세 또는 월세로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어 적극 추천드립니다. 부산 경매 물건 동래구 안락동 강변뜨란채 동일평형 매도 매물 삼 점 삼억 일 층부터 사 점 일억 중층까지 나와 있으며 경매 최저가 이억 칠천삼백만 원입니다. 급매 가격 대비 시세 차익 약 오천칠백만 원입니다. 최근 매매 실거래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 점 육억 십삼 층, 삼 점 이삼억 십 층, 삼 점 사억 십칠 층 거래되었으며 거래 최고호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 점 일억 이십오 층입니다. 최근 전세 실거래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 점 오억 이십사 층, 이 점 일억 십육 층 거래되었으며 매매가 대비 전세가 육십삼 퍼센트입니다. 부산 경매 물건 강변뜨란채 주식회사 남양건설 외일이 완공하여 이천육 년 사월 이십팔 일 사용 승인 받은 아파트입니다. 최고층 이십오 층 총 아홉 개 동 팔백십사 세대, 주차공간 세대당 일 대 팔백이십 대 보유 중입니다. 본건은 이십사 평 백이 동 십사 층 일 호이며 방 세 개, 욕실 한 개 남향구조입니다. 부산 지하철 사 호선 안락역 도보 이 분 거리에 있으며 삼 호선 수안역, 동래역도 인접한 초역세권 입지입니다. 주위로 홈플러스, 안락시장, 메가마트, 병원, 은행, 식당, 카페 등 생활에 필요한 모든 시설이 도보권으로 위치해 있으며 동래 온천 상권 가까워 이용 가능합니다. 수변 산책로, 체육공원 등 밀접하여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안진초등학교 단지 내 위치한 초품아 아파트로 안락초, 안락중, 동래여고 등 우수한 학군들이 위치해 있습니다. 자녀들 교육하시면서 거주하시기 좋으며 주위 학원가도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. 실거주와 투자 모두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. 안락동은 동래구 중에서도 조용하고 안정적인 주거지로 평가받으며 강변뜨란채는 낙동강 수변과 가깝고 인근의 안락공원, 체육시설, 전통시장, 학군 등 주거생활에 필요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. 동래구 아파트 경매 등기부 현황 살펴보면 채권 총액 총 사억 삼천오백육십만 원이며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육일 취득원인 매매로 인한 소유권 이전되었습니다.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 현대캐피탈 근저당권 말소기준 등기이며 말소기준 등기 이후 설정된 모든 등기는 낙찰 후 전부 소멸됩니다. 부동산 소재지 소유자 세대 전입 신고되어 있으며 소유자 점유 중입니다. 소유자를 대상으로 인도명령 신청 법적인 절차와 협상을 동시에 진행하신다면 잔금 납부 후 통상 일에서 세 개월 이후 사용 수익 가능합니다.
낙찰 후 인수되는 보증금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십 년 경력 한울경매 송미선 실장입니다. 최적의 낙찰가를 제안드리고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드립니다. 경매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고 합리적인 입찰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경매 컨설팅 의뢰 시 권리분석 현장조사 입찰 및 낙찰, 대출 상담 어려운 명도저항 등 제반 내용을 확인하여 컨설팅 드리며 경매 진행 전과정부터 이주하시어 입주하실 때까지 도움드리고 있습니다. 본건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상담 필요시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사건번호와 상담시간 문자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. 부산 일 등 경매 컨설턴트 이십 년 경력 한울 송미선 실장입니다. 경매 투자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매력적인 투자 방법이지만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이 필요합니다. 저와 함께 안전하고 성공적인 경매 투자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 내가 망설이는 동안 다른 누군가는 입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전문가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